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얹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사실적으로 체험하며 구체적인 고백을 하고 있는 다윗은 오늘 삼 절을 시작으로 우리 매일 삶에 일어나는 영적인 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줄, 불의의 창수, 스올의 줄, 사망의 올무. 이 모든 것은 지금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죄의 영향과 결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망의 줄이, 스올의 줄이 우리를 두른다고 했습니다. 죄는 우리가 죄의 영향 아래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역사합니다. 세상의 쾌락과 만족으로 우리를 유인하여 올무에 가두고 불의의 창수, 즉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하며 두려움을 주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이때 무너지는 것들을 다시 세우려 하고 잠시 잠깐 느끼는 세상의 쾌락과 만족을 다시금 따라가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러한 죄악의 뿌리에서 건지시는 이가 있음을 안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찬송을 받으실 여호와, 죄와 사망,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매일의 삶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들 속에 일어나는 영적인 일들을 바로 보게 하소서. 죄와 죄의 영향을 바로 알아 어리석은 자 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며 바라보게 하소서. 우리 이렇게 함께 기도합시다.